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또 한 발 늦게 힙행열차 컬렉션 팔레트를 구매를 했거든요. 같이 나온 글로이 립스틱이랑 틴트까지 이렇게 해서 3개 구매했고, 새로 나온 요 쉐딩 스틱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요거 사면서 이것도 받았습니다. 귀엽죠? 이거를 팔레트에 달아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여기에 보면은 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고리에다가 요거 딱 달아가지고 한번 꾸며주고 올게요. 이거 메이크업을 찍을까 말까 하다가 찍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거를 유튜브에서 처음에 살까 말까 하고 발색을 찾아보는데 다 약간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 영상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사실 세미 스모키를 그렇게 자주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걸 살까 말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살까 말까 할 땐 여러분 사야 되는 거 아시죠? <laughs> 그래서 일단 샀습니다. 샀는데 그렇게까지 엄한 그런 팔레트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진짜 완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메이크업, 그 다음에 데일리 메이크업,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세미스모키 메이크업까지 해서 총 3가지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짠! 이렇게 달았어요. 너무 예쁘다, 그쵸?
전체적으로 애쉬 브라운 컬러감이긴 한데 생각보다 엄한 컬러는 그렇게 많은 팔레트는 아닙니다.
그럼 일단 첫 번째로 완전 완전 쉬운 메이크업 해볼게요. 그냥 출근해야 되는데 너무 늦게 일어나서 시간이 나한테 5분밖에 없다 할 때 할 수 있는 메이크업입니다. 이 팔레트에서 제일 무난하게 쓸 수 있는 베이스 색상인 이 컬러를 발라줄 건데요. 눈두덩이 전체에 이렇게 발라주시고 애교살 부분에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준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 이게 완전 굵은 실버 펄이거든요. 근데 사실 실버 펄을 평소에 바를 일이 많이 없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거 은은하게 바르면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베이스 컬러 발라주고 손에 콕 찍어주세요. 애교살을 콕 찍고 다른 손가락으로 펴주세요. 이렇게 바르면은 그냥 반짝반짝한 느낌만 있지 막 완전 실버 펄 이런 느낌 없거든요. 그냥 되게 초롱초롱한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발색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바로 요 제일 진한 컬러로 라인을 그려줄게요.
일단 이렇게 그려주고 이걸로 이렇게 깔끔하게 라인을 그려줍니다. 진한 컬러 묻혀서 그 위를 한번 싹 지나가 줄게요. 뷰러 찝찝찝. 그다음에 마스카라도 깔끔한 느낌의 마스카라. 블러셔는 요거 P 요걸로 발라줄게요. 이렇게 발라주고 나서 요거를 발라줄게요. 페리페라 쿨레파시 컬러입니다. 약간 뭔가 흰기가 도는 라벤더 핑크 컬러입니다. 짠! 이렇게 해가지고 첫 번째 완전 초간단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입술에 포인트를 줄 때 깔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입니다. 두 번째 데일리 메이크업을 보여드릴게요. 요거 두 개를 섞어서 베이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보다는 조금 더 진하게 하는 거죠. 이렇게 베이스를 한번 깔아주고 나서 이 컬러로 삼각존을 좀 발라줄게요. 삼각존은 꽉 채우지 말고 눈만 조금 더 커 보이게 해주는 용으로 발라주는 거라 은은하게 이렇게 일자로 발라줍니다. 요거 되게 엄해 보이는 브라운 펄 컬러잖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엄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손가락에 이렇게 묻혀서 눈두덩이에 발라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애교살에도 발라줍니다. 음영감을 주기 위해서 눈두덩이에는 한 번 더 이렇게 발라줄 거고요. 이렇게 하면은 약간 그라데이션이 되면서 조금 더 깊은 그런 눈매가 되죠. 그런 다음에 삼각존 채워줬던 이 컬러로 좀 묻혀서 눈 앞머리 쪽이랑 그다음에 눈 뒤쪽에 조금 더 음영감을 좀 이렇게 줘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붓펜 아이라이너로 라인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라인을 그려줬고요. 그런 다음에 아까처럼 제일 진한 컬러로 라인 블렌딩을 해줄게요. 블러셔는 조금 따뜻한 느낌이 도는 이 네이밍의 베이글 컬러를 발라줄게요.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고 페리페라 V 쉐딩 블렌딩 스틱 딥 브라운 컬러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물방울 모양의 쉐딩 스틱이 들어있고 뒤에는 이런 블렌딩 할 수 있는 브러쉬가 달려있습니다. 이걸로 일단은 콧대 좀 잡아주고 입술에 쉐딩 넣어주려고요. 이렇게 해주고 블렌딩 스틱으로 자연스럽게 퍼뜨려준 다음에 이거 발라줄 겁니다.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이밤 숨찐 로즈. 되게 자연스러운 MLBB 말린 장미 계열 그런 컬러예요. 쌩얼에 발라도 괜찮을 것 같아서 컬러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발라주겠습니다. 붉은기가 빠진 이런 브라운 메이크업으로 완성이 됩니다. 이번에 같이 나온 이 글로이밤 숨찐 로즈 이 컬러가 이렇게 하는 브라운 메이크업에는 되게 잘 어울리는 컬러여서 가을에 쓰시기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약간 분위기 있게 메이크업을 하고 싶은 가을, 겨울에는 또 이렇게 약간은 어둡게 메이크업을 해도 괜찮잖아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이제 마지막! 제일 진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거고 지금까지 사용 안 했던 이런 회색빛이 많이 도는 컬러들을 이용을 해볼 거예요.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요거 쿨레파시 컬러 일단 한번 살짝 발라가지고 입술에 착색을 좀 시켜줄게요. 베이스로 이 컬러를 발라줄 건데 이 컬러가 엄청 애쉬빛에 블루 펄이 콕콕콕 박혀있는데 그게 너무 예뻐요. 근데 눈에 발라도 이 블루 펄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느낌을 살려주기 위해서 이거를 좀 발라주도록 할게요. 베이스가 확 진하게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죠?
더 좁은 영역에 한 번 더 발라줍니다. 눈 밑에도 발라줄 거예요. 애교살 밑까지 발라줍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괜찮은지 한번 떨어져서 이렇게 한번 보고, 아이라이너는 펜슬을 사용해줄 건데 꼬리나 이런 거 많이 안 뺄 거거든요. 그래서 펜슬로 부드럽게 블렌딩 해주려고 펜슬을 사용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 사이사이 비어 보이지 않게 끝에는 살짝만. 그 다음에 요거 진한 컬러로 그 위에 발라줄게요. 이걸로 계속 이렇게, 그 다음에 밑에도 살짝 이렇게 지나가줍니다. 이렇게 하고 요 엄청 밝은 그레이 색상 있잖아요. 요거를 애교살에 발라줄 거예요. 약간 뭔가 푸른빛이 살짝 들어간 느낌? 이렇게 발라줍니다. 슈러 찝찝찝 해주고 좀 약간 진하게 발리는 마스카라를 사용을 해줘서 라인을 제대로 안 그린 대신 마스카라를 약간 덕지덕지 밑에도 마스카라까지 이렇게 해주고, 이거는 아이섀도우인데 오늘은 블러셔로 한번 활용을 해줘보도록 할게요. 눈 밑에까지 좀 연결해서 아까 애교살 부분에 섀도우 발라놨었잖아요. 그거랑 연결되듯이 여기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쉐딩 스틱은 그래시 쿨 컬러를 발라줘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요거 중간에 코 요거 한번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오늘은 턱도 해줄게요.
컬러가 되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입술에도 그레이 컬러로 음영감을 줍니다. 그다음에 여기 가운데 싹! 그다음에 제가 윗입술 볼륨이 조금 부족한 편이라 요거 하트 퍼센트 클라우디 모브 컬러로 윗입술에 약간 여기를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이쪽도 만들어주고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걸로 이쪽에 이렇게 발라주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톡톡톡톡 쳐가지고 입술 전체를 촉촉하게 일단 만들어주고 나서 안쪽에야 진하게 발라줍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에 세미스모키 메이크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같은 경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팔레트 시리즈 중에 하나라 나오는 족족 거의 다 구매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 자고 일어났는데 힙하면 어떡할 거야? 이 팔레트는 <laughs> 사실 이 컬러만 봤을 때는 아, 이거 도저히 내가 못 쓸 것 같다 싶어가지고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던 그런 팔레트입니다. 근데 막상 구매해서 사용을 하니까 나름대로 쓸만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3가지 정도로 메이크업을 활용을 했다 이런 거 보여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어봤고 이게 엄청 데일리한 팔레트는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하면 그냥 데일리하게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팔레트인 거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으니까 잘 보시고 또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샀는데 사용을 잘 못하셨던 분들 있으시면은 저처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